이상원 경희대 교수, 정책 세미나서 제안, 서울는 연합뉴스, 신선미 기자는 바람직한 콘텐츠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 IPTV 삼 사가 일반 방송 프로그램 공급자 피피에 주는 프로그램 사용료의 지급 비율을 높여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다. 현재 IPTV의 프로그램 사용료 지급 비율이 케이블 티비, 위성방송에 비해 현저히 낮은데 이를 유사한 수준으로 끌어올려야 한다는 것이다. 이상원 경희대 언론정보학과 교수는 이십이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정책 세미나에서 피피 사업자들이 양질의 콘텐츠를 제작하고 유통할 수 있게 하려면 광고 매출이 아닌 프로그램 사용료 중심의 수익 구조가 형성돼야 한다. 현행 피피 방송 프로그램 사용료 배분 정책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며 이같이 말했다. 이 교수에 따르면 작년 IPTV 삼 사의 기본 채널 수신료 매출액은 총 일조 삼천육백이십칠억 원으로 케이블 티비 사업자 오천구백오십일억 원의 이 점 삼 배 수준이다. 그러나 작년 피피에 지급한 방송 프로그램 사용료는 케이블 티비가 총 이천오백이십구억 원인 반면 아이피티비는 이천사십오억 원으로 훨씬 적다. 이는 프로그램 사용료의 지급 비율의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작년 케이블 티비와 위성방송은 각각 수신료 매출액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피피에게 준 반면 아이피티비는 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만 배분했다. 이에 이 교수는 아이피티비의 프로그램 사용료 지급 비율을 케이블 티비 및 위성방송과 비슷한 수준으로 올려야 한다고 주장했다. 지난 이천팔 년 정부가 케이블 티비 사업자들의 수신료 매출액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피피에게 지급하도록 재허가 조건을 부여한 바 있는데 아이피티비에도 이를 적용해야 한다는 것이다. 또 합리적인 프로그램 사용료 산정을 위해 학계 전문가, 시민대표, 관련 정부부처 공무원, 업계 등이 참여하는 유료방송 프로그램 사용료 산정위원회를 운영하는 한편 중소 피피를 보호하기 위한 정부 차원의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전했다. 이번 정책 세미나는 이철희 이재정 의원, 더불어민주당, 이 유료방송시장 선순환 구조 확립과 콘텐츠 가치 정상화를 논의하기 위해 공동 주최했다. 정책 세미나 포스터, 한국방송채널진흥협회 제공, 에스유엔골뱅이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이일 아홉 시 삼십 분 송고.